어제 우리 교회에서 사랑의 밥차를 섬겼습니다. 예, 비가 새벽에 내려서 걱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이제 성경 읽는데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이런 말씀이 있어서 기도했어요. 주님, 주님 먹을 거를 주라고 했는데 예, 주님 좋은 날씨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날씨가 정말 좋았습니다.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예, 그 다음, 예, 그 다음, 그 다음. 우리 권사님 저렇게 귀여운지 몰랐었어요. <laughs> 이 사랑의 밥차를 하나님의 가운데 해서 많은 분들이 참여해가지고 은혜 가운데 잘 <laughs> 마쳤습니다. 어, 여러분 다음에도 우리가 이제 일 년에 한두 번씩은 하게 될 겁니다. 네, 여러분 모두가 좀 동참하셔서 어, 정말 어려운 이웃들, 불우한 이웃들을 사랑으로 잘 섬기는 역사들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여러분 인터넷 동호회가 있었다고 해요. 인터넷 동호회, 인터넷 동호회 아시죠? 거기는 이름을 안 써요. 대부분 닉네임을 씁니다. 자기 이름을 안 바뀌잖아요. 근데 이 인터넷 동호회에서 그 중에 한 사람이 아버지가 소천을 하셨어요. 그래서 인터넷 이제 동호회 회원들이 아버지 장례식이니까 상주가 동호회 회원이니까 갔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 문제가 생겼어요. 뭐 그 저기 위로하면서 부조에는 닉네임을 쓸 수 있어요. 쭉 써서 그냥 넣으면 되잖아요, 봉투에. 근데 문제는 이제 안내하는 한 청년이 여기 방명록에다가 이름을 쓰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이름을 쓰면 못 알아요. 서로 다 몰라봐. 그 상주도 몰라봐. 그러니까 닉네임을 쓰라, 쓰라고 하니까 알 수도 없고 그래서 닉네임을 씁니다. 근데 뭐라고 쓰냐면 산꼭대기, 거북이 왕자. 근데 한 사람이 쭈삣쭈삣하면서 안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써요. 그랬더니 에라디아 이렇게 썼어요. <laughs> 근데 한 사람이 갑자기 튀어나가는 거예요. 아니 어디 가시냐고, 뭐 닉네임을 쓰셔야지 그랬더니 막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분이 저승사자님 어디 가십니까? <laughs> 빨리 오세요. 그분의 닉네임이 저승사자였어요. 그래가지고 전부 다 얼굴이 뻘개가지고 거기 있는 청년도 얼굴이 뻘개가지고 웃지도 못하고 장례식에서 그래가지고 식사도 못하고 전부 다 그냥 네 사람이 돌아갔다는 거예요. 여기 싫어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닉네임을 쓰다 보니까 이름을 서로 몰라. 본인 이름 모르니까. 그러니까 예, 장례식 와서도 이름을 얘기해야지 아, 몰라. 이름도 몰라. 닉네임을 써야 알아. 여러분 인간의 이 연약한 모습이 이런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이름을 다 아세요. 닉네임을 써도 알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닉네임을 써도 좀 예쁜 이름을 좀 썼으면 좋겠어요. 그리스도의 향기가 아니겠어요? 이상한 이름만 이렇게 써가지고 사람들 혼란시키고 그렇게 충격을 먹게 하고 이러면 안 되죠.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도 아시고 오늘 본문에 나온 삭개오 이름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삭개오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삭개오가 예수님 만난 적이 없어요. 근데 예수님이 삭개오를 보시고 삭개오야 내려오라. 얼마나 큰 충격입니까? 우리 주님이 지금 여기 예배 자리에 이렇게 앉아 계시는데 저는 혹시 여러분의 마음을 모를 수 있어요. 근데 주님은 여러분의 이름도 알고 계시고 여러분의 핸드폰의 그 이 내용이 번호가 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여러분이 보는 문자 메시지까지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걸 모르신 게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이 삭개오를 찾아오셔서 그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예배 시간에 왔는데 어떤 마음으로 예배 드린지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만져주시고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역사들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이 삭개오에게 역사하신 모습을 보면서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찾아오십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시는데 예수님이 여리고성 밖에서는 소리를 지르는 성경에 이제 오늘 본문 앞에 보시면 나오는데 니고데모, 어, 바디매오가 소리를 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의 눈을 고쳐주셨습니다. 여리고서에, 여리고에 들어와서는 예수님께서 이 바로 삭개오를 만나주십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냐? 그가 큰 부자였습니다. 근데 키가 좀 작았어요. 여러분, 어, 키가 작은 분들이 핸디캡이 많죠. 근데 여러분, 그것을 여러분 극복하셔야 돼요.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은 세상에 있는 자보다 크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를 붙잡고 계신다면 키가 작던 무슨 상관이 있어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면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어요. 당시에 세리는 악랄하다고 아주 어, 매국노라고 소문나고 죄인의 대명사처럼 불렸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 그 당시에 세금을 거두는데 막 과잉 징수해가지고 로마 일부 바치고 자기들이 막 착복하니까 부를 축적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사람들이 이렇게 만나잖아요, 거리에서. 그러면 딱 피해가고. 그뿐 아닙니다. 식사 자리에 같이 하지도 않았어요. 그 정도로 어, 굉장히 그 사람들을 어, 원수대하시 했습니다. 그리고 이 세리들을 갖다 어떤 행사에 초청을 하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은 어떠셨어요? 예수님은 죄인들하고 함께 먹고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별명이 뭡니까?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는 거예요.
이 삭개오가 평소에 돈은 많았는데 가슴이 항상 뻥 뚫린 것처럼 공허했습니다. 여러분, 돈 많다고 행복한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돈을 벌기 위해서, 사실 본질로 들어가면 돈이에요. 네, 돈 벌기 위해서 죽도록 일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우리에게 행복을 갖다 주느냐? 돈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뭔가 가슴이 뻥 뚫린 거예요. 예수님이 세리와 죄인의 친구라고 하니까 이분이 누군가, 많은 사람들이 메시아라고도 하는데 이분을 꼭 만나고 싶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셨어요. 오셨는데 여리고에 오셨는데 문제는 키가 작고 사람들이 많으니까 갈 수가, 예수님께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 볼륨을 좀 높여주시면 좋겠어요. 예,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예, 어떻게 합니까? 나무 위로 올라가요. 나무 위로 올라가요. 돌 어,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갑니다. 여러분, 오늘 십삼 절 사 절 한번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삼 절 사 절 말씀. 그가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아멘. 여러분, 돌무화과에 어른들은 안 올라갑니다. 돌무화과 나무는 무화과인데 돌무화과예요. 그럼 뭐냐면 맛이 없다는 거예요. 사람들을 안 먹어요. 그럼 이거 어떻게 먹냐면 이 돌무화과는 사람들이, 어른들이 올라가서 바늘로 이렇게 구멍을 내가지고 거기다가 올리브 기름을 발라놓으면 그나마 먹을 수 있대요. 그래서 가끔 이제 올라가서 이 돌무화과에다가 이 구멍을 뚫고 이 올리브를 붓고 이렇게 바르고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아이들은 아, 아이들 올라가지 어른들이 이런 기름 붓는 거 외에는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갈 이유가 전혀 없어요. 그런데 왜 그가 올라갔습니까? 이 돌무화과 나무에 키가 작은데 예수님을 꼭 한번 뵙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나무에 올라가서 밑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막 이렇게 군중들이 지나가는데 예수님이 그 틈에 지나가셨어요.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여러분, 그가 얼마나 그 사모했는지, 그가 얼마나 열정을 가졌는지를 알 수 있어요. 우리에게도 이 사모함과 열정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을 만나고 싶은 열정, 사모함, 그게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모함과 열정이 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어, 삭개오를 찾아오셨어요. 삭개오가 사모함과 열정 가지고 나무에 올라갔지만 원래 이렇게 우리 살펴보면, 본질로 들어가서 살펴보면 예수님이 삭개오를 찾아오신 거예요. 여리고로. 그를 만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일정을 잡을 때 그냥 아무 계획 없이 그냥 가시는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예수님께서 어, 바디매오를 고치기 위해서, 삭개오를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주님이 먼저 선택하시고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이걸 여러분 잊지 마세요. 어떤 분들은 어, 막 교회 가고 싶어서 왔어요. 근데 그게 그냥 온 게 아니고 어떤 계기를 통해서 동기부여가 된 거예요. 주님이 먼저 하신 거예요. 이 작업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을 찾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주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오세요. 우리에 대해서 모든 걸 알고 계신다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누가복음 십오 장 십 절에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삭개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같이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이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뭐죠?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세상은 이렇지 않습니다. 세상은 삭개오를 버렸어요. 그래서 완전히 왕따 돼가지고 사람들을 눈빛 보는 것도 두려워. 도끼눈을 뜨고 보니까 사람들이 피해 다니니까 얼마나 외롭겠어요. 사람들은 그를 버렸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버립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 이런 일이 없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안에서 내 마음과 맞지 않다고, 나 코드하고 안 맞다고 버리시면 안 돼요. 인간은요, 사람은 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버려요. 그하고 상종하기 싫어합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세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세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절대로 여러분 왕따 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주님이 찾아오시기 때문에. 나와 혼자예요. 우리 교회에서 나밖에 나는 아무도 몰라요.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는데 천만의 말씀. 주님이 알고 계세요. 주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오셨어요. 사람은 버려도 주님은 여러분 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 가운데 사시기를 주님 여러분 축복합니다. 사진 하나 볼까요? 예, 사진 하나 보시면 도마뱀 징그럽지 않습니까? 저도 징그러워요. 동남아 가면 막 이런 게 막 집에 돌아다니고 막 이 모텔에 돌아다니고 막 이래요. 어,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인데 일본 도쿄 올림픽 때 있었던 일입니다. 이 경기 때문에 이 스타디움을 확장하기 위해서 삼 년 정도 된 건물을 뜯어야 했어요. 어쩔 수 없이 확장하기 때문에 뜯었는데 지붕을 이렇게 뜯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도마뱀 한 마리가 이 몸통하고 꼬리 부분에 못이 박혀가지고 벽에 박혀 있는 거예요. 뜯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목수가 이제 잘못해가지고 판자를 뚫고 들어가서 박았겠죠. 어, 그래서 그게 삼 년 전에 이 건물을 진 거예요. 근데 삼 년 전에 못이 통과해가지고 꼬리에 박혀가지고 있었는데 어, 사람들이 뜯어내는데 막 몸부림을 치며 도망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이, 이 인부들이 전부 놀래가지고 어, 담당자도 와가지고 보고 이 철거를 중단했어요. 삼 일 동안 지켜봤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거지?
아니, 어떻게 삼 년 동안을 살아있어? 삼 년 동안을 못이 박힌 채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예, 사람들이 삼, 삼 일 동안을 지켜봤습니다. 지켜봤더니 한 마리 도마뱀이 와가지고 계속 먹이를 물어다가 먹이는 것입니다. 입에다가. 와, 이게 삼 년 동안 이렇게 살았단 말이야? 사람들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서 이게, 이게 어, 부부인지 어미가 먹여다 주는 건지 형제가 그러는 건지 친구가 그러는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알 수가 없어. 뭐 거기 뭐 이름이 써 있는 것도 아니고. 너 어떻게 이렇게 삼 년을 먹이를 물어다 주느냐. 그래가지고 놀라가지고 지켜보고 있다가 이 사람들이 이제 감동을 받았어요. 야, 진짜 도마뱀, 사람들은 도마뱀보다 못한 사람 많은데 어떻게 이럴 수 있냐. 그래서 감동을 받아가지고 못을 빼가지고 어, 풀어줬더니 막 손, 손살같이 사라져 버리더래요. 여러분, 제가 왜 이 말씀 드리냐면 도마뱀 얘기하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삼 년 동안 못이 박혀서 도마뱀이 벽에 이렇게 박혀 있었는데 그 먹이를 물어다 주면서 그렇게 챙기는, 어떤 관계인지 모르지만 그렇게 챙기는데, 우리 주님이 여러분이 지금 못 박힌 것처럼 절망적인 상황, 꼼짝도 못하고 사면초가에 부딪혀가지고 이러지 못하고 저러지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 주님이 모르실까요? 아십니다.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 머리털까지 세고 계세요. 성경에 뭐라고 했습니까? 우리 뼛속까지 알고 계세요. 우리에게 대해서 모르는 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에 대해서 주님이 하나도 모르는 게 있을까요? 하나도 없어요. 저에 대해서도 주님이 모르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어요. 여러분의 지금 상황과 형편 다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주님이 그냥 내버려 두시겠어요? 아니에요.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겸손하게 여러분의 마음을 쏟아놓고 기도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중에 이런 분도 있어요. 사람 때문에 상처받아가지고 막 그 사람 미운 사람이 있어요. 그 자리에 계속 그렇게 머물러 있으면 안 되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마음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쏟아놔야지. 기도해야지. 하나님, 내가 이것 때문에 이런 억울함이 있고 또 이런 이 사람 때문에 내가 힘들고, 이거 하나님 앞에 쏟아놓으셔야지. 다윗처럼 하나님께 쏟아놔야 돼. 그러면 해결점이 나와요. 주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근데 기도 안 하고 입 딱 다물고 그냥 주님 모르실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다 알고 계십니다. 사람은 모를 수 있지만 주님은 정확하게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여러분 마음을 다 쏟아놓고 기도하고 간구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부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과 삭개오는 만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돌무화과 나무 위를 쳐다보셨습니다. 사람들은 안 쳐다봤어요. 다 그냥 밑에만 보고 예수님 보고 예수님 하시는 말씀만 듣고 가셨어요. 갔어요. 근데 예수님은 삭개오가 그 위에 있는 거 정확하게 계셔, 알고 계셨어요. 이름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일어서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 하겠다 하시니. 아멘. 여러분, 삭개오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삭개오야 이름을 부르시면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삭개오야 속히 내려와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 하겠다. 여러분, 아무나 집이나 들어가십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사랑하는 사람, 그 사람과 관계가 있고 어떤 어, 그런 어, 관계 속에 있는 사람의 집에 유하러 들어가지, 여러분 아무 집이나 오늘 당, 당신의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좋으시겠어요? 예를 들어 제가 오늘 설교 끝나고 아유 오늘 집사님한테 아유, 오늘 집사님 집에서 좀 하루 묵어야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겠어요 제가? 네. 그렇게 할 이유가 없어요. 진짜 관계가 형성이 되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근데 주님이 이, 이 영혼을 너무너무 사랑하셨어요. 삭개오야, 오늘 내가 네 집에 유해하겠다. 이름을 부르면서 말씀하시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삭개오가. 그래서 삭개오가 기뻐서 주님을 맞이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의 이름을 알고 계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로 낙심하지 말고 절망하지 마세요. 여러분, 모세가 자기 힘과 능력으로 혈기로 자기 동족을 구하려다가 실패했어요. 살인자라고 하는 게 들통나가지고 도망을 칩니다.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을 이드로의 양무를 칩니다. 말도 어눌해지고 얼굴은 새카맣게 타고, 그리고 그냥 이빨 빠진 노인, 그런 노인이죠. 그래서 이제 몇 개 빠졌는지 모르겠지만 노인이. 그래가지고 여러분 이드로의 양을 치는데 호렙산 가까이 갔어요. 갔는데 그 떨기나무가 살이 이, 여러분 불이 붙으면요 쌀이나무처럼 싹 타버리거든요. 근데 계속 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놀래가지고 모세가 가까이 가서 이렇게 보는데 음성이 들립니다. 모세야, 모세야. 이렇게 정확하게 두 번이나 부르세요. 모세가 얼마나 놀랬겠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를 알고 계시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자기를 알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너무 놀랐어요. 모세야, 내 민족을 구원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잖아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모세에게 회막 가운데 말씀하세요. 레위기 일 장 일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모세야, 이렇게 부르시면서 가까이 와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여러분의 이름, 저 이름을 부르시고 가까이 오십니다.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그래요. 영적으로 잠들어 있고 세상의 것만 관심 갖고 있고 세상에 취해 있으면 어떻게 주님이 여러분을 부르시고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겠어요? 여러분이 정말 어떤 이 사무함, 열정 이런 마음을 좀 갖고 주님 앞에 나가야 되지 않겠어요? 주께서 가까이 계실 때 우리가 부르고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은혜의 때인데 이때를 놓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때 주님을 찾고 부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을 보시면 같이 읽겠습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세전에 선택하셨어요. 때가 돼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의롭다 하셨어요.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천국에서 영광, 영광스럽게 영화를 누리면서 살게 됩니다. 변화된 몸, 죄악, 죄짓지 않는 몸, 썩지 않는 몸, 영생하는 몸을 입고 우리가 영화롭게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가 아니라 주권적으로 하시는 일이에요. 여러분, 제가 이제 중고등부 전도하러 갔어요. 근데 전도하는데 안 들어요. 막 도망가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다 보니까 가방에 이름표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름을 제가 어, 아무개 학생 이러니까 이 사람 갑자기 학생이 당황해요. 저를 보더니 제가 무슨 대단히 영험한 것처럼 생각했나 봐요. 앞에 딱 멈춰선 거예요. 그리고 잘 됐다고 그러고서 말씀을 다 전했어요. 그리고 이제 보냈거든요. 근데 또 학생이 또 하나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슬쩍 보니까 이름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개 학생 그러니까 깜짝 놀라면서 내 이름을 어떻게 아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다 아는 방법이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막 이러는 거예요, 나한테. 그래가지고 가방 이름표 보고 알았지. 그랬더니 얼른 덮어. <laughs> 이름을, 이름표 이미 봤는데 딱 덮어버리더라고. 예, 여러분, 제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걔 이름을 알겠어요? 이름표 보고 알았지. 네. 그런데 우리 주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은 여러분의 이름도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모든 걸 다 알고 계세요. 이번 한 주간에 어떻게 살았는지 알고 계시고 무엇 때문에 힘들었고 무엇 때문에 괴로워했는지, 여러분에게 무엇이 짐인지 다 알고 계세요. 무엇 때문에 갈등하고 있는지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이 그냥 놔두시지 않고 찾아오시고 부르십니다. 우리가 그 부르심 앞에 나와야 돼. 모세를 회막에서 부르신 것처럼 부르십니다. 그리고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돼. 새벽기도 여러분, 우리 권사님들 나오셔야 돼. 이번에 중직 받는 분들 뭐, 어, 일주일 내내 나오라 그러면 여러분 아마 쓰러질지도 모르겠어요. 몇 번이라도 나와서 같이 기도하고 예배 드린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여러분, 나오셔서 주님을 사모하면서 찾아야 돼. 그럴 때 주님이 은혜를 베푸신다고 하는 걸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구원을 주십니다. 삭개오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내려와가지고 기쁨으로 집에 영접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삭개오가 고백합니다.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팔 절 말씀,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여러분, 삭개오가 세리장인데 소유의 반을 가난한 사람에 나눠주고 자기가 혹시 이렇게 세금을 과잉 징수해가지고 뺏은 사람이 있다면 네 배나 갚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삭개오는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거지 되는 거지요. 거지 되는 거. 근데 여러분, 정말 주님이 거지로 만드실까요? 아니죠. 다 줘도 주님이 그의 생활을 책임져 주십니다. 우리 하나님 주권적으로 모든 걸 다스리고 통치하시는데 그분의 손 안에 모든 게 있는데 뭐가 두렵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삭개오가 결, 대단한 결단한 겁니다. 그래가지고 자신의 믿음을 고백한 거예요. 표현한 것입니다. 행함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도 정말 말로만 예수 믿으면 안 되고 결단하시고 여러분의 행함으로 보여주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구 절 말씀, 십 절 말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아멘. 그 행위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신 게 아니라 그가 예수님을 진실하게 믿는 게 행위로 표현됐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렇게 구원을 허락하신 것이고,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이를 찾아 너를 찾아왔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를 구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에 보시면 어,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요. 근데 예수님 옆에 양쪽에 강도 둘이 이제 못 박혔습니다. 한편 강도는 아주 악질이었어요. 막 예수님께 소리를 지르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너와 나를 구원하고 내려봐라, 내려와라, 내려봐라, 내려가 봐라 막 외쳤어요. 근데 한편 강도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너와 나는 동일한 죄를 졌기 때문에 이렇게 벌받는 게 당연하다. 그러나 이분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일이 없다. 그러면서 고백을 합니다. 사십이 절에 보면 누가복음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신의 그 신앙을 고백하고 주님 앞에 어, 말씀을 드렸을 때 그 고백을 받으시고 낙원을 허락하셨어요. 천국을 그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서 천국을 주기 위해 오셨어요. 우리를 심판하실 목적이 아니에요. 마귀 따라가고 계속 범죄하니까 심판하시는 거지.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캄보디아에 예, 림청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세요. 근데 이 목사님은 어릴 때 아버지가 뭘 했냐면 우상 장사를 했어요. 이 사원, 불교 사원에 그 앞에서 그 은으로 불상을 만들어 가지고 이걸 갖다가 이렇게 판매를 했어요. 날 판매하고 그것으로 생계를 유지했어요. 그 열두 살 먹은 이 림청이 이렇게 보니까 사람들이 그걸 갖다 집에 갖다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간절히 막 기복이죠. 막 그렇게 복을 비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도와달라고 하고.
그래서 자기 삼촌이 스님이니까, 승려니까 찾아갔습니다. 삼촌, 삼촌은 어, 불상에 이렇게 기도하니까 어, 응답을 해주던가요? 몇 번이나 받으셨어요? 응답 받으셨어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글쎄, 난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선교사님을 찾아갔어요. 선교사님, 선교사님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시는데 기도해 하실 때 응답을 받으셨습니까? 그랬더니 선교사님이 앉혀놓더니, 앉으라고 하더니 쫙 최근에 기도해서 응답받은 것들을 이렇게 쫙 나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마음에 결단했어요. 아, 하나님이 진짜신이구나. 그래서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가서 영접한 다음에, 아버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대요. 그 예수님의 아버지가 하나님이신데 세상을 창조하셨대요. 그분이 우주를 다스리신대요. 이렇게 하니까 갑자기 아버지가 소리를 지르면서 우상 팔고 있었잖아요, 지금까지. 썩 나가서 그놈의 예수와 함께 살아라. 내 하나님께 돌봐달라고 해라. 이러면서 내쫓아버렸어요. 그래서 열두 살 때, 열두 살 때 우리나라로 하면 한 육 학년 정도 되는데 쫓겨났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 어, 림청이라고 하는 이 소년을 내버려 두셨겠어요? 고생을 했지만 돌봐주셨어요. 중학교 과정, 고등학교 과정, 신학교 해가지고 목사님이 되셨어요. 목사님이 되시니까 이렇게 아버지가 안 믿을 수가 있어야지. 여러분. 예? 목사가 되니까 아버지도 믿어야 되잖아. 우상장사 다 버리고 야, 아버지가 예수 믿고요, 천국가게 됐고 가족들도 다 예수 믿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얼마 후에 이 림청이라고 하는 목사님에게 하나님이 집을 이렇게 작은 아담한 집을 하나 주셨어요. 근데 집에서 이제 예배를 드리는데 갑자기 성령이 감동하셔서 생각이 나게 했어요. 아버지가 했던 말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내 하나님께 돌봐달라고 하라니까. 나는 책임 못 진다. 네, 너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널 돌봐달라고 하라니까. 소리 질른 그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네, 가만히 앉아서 생각하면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내가 열두 살 때 쫓겨나가지고 집에서 쫓겨나가지고 우리 하나님이 지금까지 날 돌봐주셨구나. 날 인도하셨구나. 막 감격하면서 목사님이 목회 사역을 더 힘있게 잘 감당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그렇게 만만치 않잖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버리지 않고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마지막에 우리 예수님이 재림하십니다. 재림하실 때 그분이 구름을 타고 천사들과 함께 어마어마한 구름, 그 어마어마한 천사, 셀 수 없는 천사와 함께 그 구름 가운데 주님이 찾아오십니다. 삭개오를 찾아온 것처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이름을 부르십니다. 삭개오야 내려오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과 저의 이름을 부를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과 저의 이름을 부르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예수님 우리가 제대로 믿어야 돼요. 삭개오 이름을 부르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여러분과 저의 이름을 천사장 이름을 부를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아멘 마라나타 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소리 지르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를 구원하셔서 영생을 주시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하십니다. 삭개오에게 하셨던 것처럼 주님이 동일하게 재림 때에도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할 것은 정말 우리가 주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왕으로 모셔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신앙생활, 종교생활 하지 말고 신실하게 신앙생활 하셔야 합니다. 우리 주님은 여러분의 이름을 알고 계십니다. 시간에 우리 찬양하겠습니다.